백스윙에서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내 골반 위치까지는 손목을 풀지 않고 그냥 유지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요. 팔로스루 동작으로 내 모든 힘을 다 던진다. 내 손끝으로 손끝으로 연결해서 샤프트 그리고 헤드로 헤드 커버로 나의 모든 힘을 던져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중요한 부분은 내 골반 위치까지 올 때까지만 그대로 코킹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시원하게 팔로스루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가볍게. 안녕하세요, 배재희프로입니다. 오늘은 팔로스루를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레슨을 하다 보니 스윙을 하실 때 큰 팔로스루, 즉 시원한 스윙을 하고 싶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시원한 팔로스루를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이렇게 헤드 커버가 씌워 있는 클럽을 준비를 했는데요. 유틸리티도 상관이 없고요. 드라이버의 클럽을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스크린 골프장이나 실내 연습장, 조금은 막혀있는 공간이 필요할 거예요. 실내 연습장에서는 이 클럽이 아닌 다른 연습용 방망이나 연습용 기구가 있으니까요. 오늘의 연습 방법은 느낌을 가져주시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실내 연습장이나 스크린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버가 있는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의 클럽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커버를 앞쪽으로 스크린 방향으로 날려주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 이렇게 커버를 씌운 상태에서 스윙을 하다 보면요. 왼팔을 잡아당겨서 일명 치킨잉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죠? 왼팔을 잡아당기는 샷이나 혹은 내 체중이 뒤로 많이 남아서 팔로스루가 시원하게 나가지 못하는 경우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 텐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령이 없어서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잘 따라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요, 백스윙으로 그대로 채를 가져가시고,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요, 내 손목의 힘이 너무 경직이 되거나 힘이 들어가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클럽이 이렇게 헤드가 풀려버리면서 헤드가 날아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클럽을 최대한 내 골반의 위치까지는 그대로 코킹 각을 유지한 상태로 가지고 와서 앞쪽으로 쭉 시원하게 뻗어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팔로스루 동작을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백스윙을 가볍게 하시고요. 골반 위치까지는 그립을 코킹 동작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팔로스루 동작을 잡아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내 체중은 좌측 다리에 확실하게 실어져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 모든 힘을 쭉 던지는 느낌으로 나의 모든 힘을 헤드 커버가 씌워 있어서 조금은 무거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헤드 커버의 무게를 느끼시면서 좌측 발을 지탱한 상태에서 팔로스루 동작을 쭉 이렇게 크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백스윙을 가볍게 힘을 뺀 상태에서요. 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요, 클럽 쪽으로, 내 헤드 커버 쪽으로 나의 모든 힘이 앞쪽으로 쭉 뻗어져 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요, 우리가 이렇게 잡아당겨지는 치킨잉이나 혹은 다운스윙 때 손목에 힘이 들어가서 클럽이 풀리는 캐스팅 동작에 큰 도움을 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헤드 무게로 스윙을 하시면서 팔로스루 동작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러운 릴리즈 동작에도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백스윙에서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골반 위치까지는 손목을 풀지 않고 그냥 유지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요. 팔로스루 동작으로 내 모든 힘을 다 던진다. 내 손끝으로 손끝으로 연결해서 샤프트 그리고 헤드로 헤드 커버로 나의 모든 힘을 던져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중요한 부분은 내 골반 위치까지 올 때까지만 그대로 코킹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시원하게 팔로스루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가볍게 백스윙 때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앞쪽으로 왼 다리 쪽으로 체중을 실어주시면서 이렇게 큰 팔로스루를 만들어 주시면 헤드 무게를 느낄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릴리스 동작도 이루어져서요. 시원하고 큰 아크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요, 헤드 커버 연습을 해주시면요, 보다 시원한 팔로스루, 큰 아크를 만들어내서 프로와 같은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